<laughs> 낚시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 옆에서 이제 낚시하기. 나 여기 있고 물고기 여기 있다. 진짜 질 수가 없어요. 지면 윌리랑 결혼한다. 하, 원룸 진짜 놔둘 그 때도 없지만 의자 놔둡시다. 어? <laughs> 좀 놔둬줄래? 놔두고 의자, 의자 이거 방향 어떻게 바꾼 거야 내가? 이렇게 놔두고 화분 놔두고 오케이. 이게 오히려 현실적인 원룸 상황 아닌가요? 방은 개 조그마지만 거기에 뭔가 그득그득 물건이 가득한. 원래 현실적인 원룸이 저렇잖아. 나만 저렇게 산 거 아니잖아. <laughs> 네, 여러분 그거 알아요? 저는 미니멀리즘입니다. 아, 수영 좀 하는 걸 보고 싶은데 딱 여기 수영하면 좋잖아. 오리야 수영 좀 해라 수영. 이렇게 해줄까? 온실! 옮길 수 있어요 설마? 아, 이거 옮길 수 있었구나. 와 대박. 나 이거, 아 이거 온실 왜 이렇게 개멀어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솔직히 온실 딱 여기가 좋긴 해. <laughs> 딱이다 야. <laughs> 물고기가 어?
여기 이걸 주려고 가져왔단다. 에, 선물이야. 한 정원사로부터 다른 정원사에게로.
엄마 할머니. 아 이거 화분 그거구나. 아 할머니 근데 뭘 버리지? 아 그래요? 할머니 고마워요. 아, <laughs> 아 설마 바닥 선물 버린 거 아니에요. 살포시 바닥에 놔둔 거지. <laughs> 길막. 아 길막. 야 어쩔 수 없다. 집, 아 화분 밖에 놔두자. 이건 밖에 놔두자. 아 잠깐만. 뭐 다른 거는 바빠서. 에밀리에게 자수정을 하나 전달해줘. 에밀리가 제일 좋아하는 보석이야. 내가 보냈다. 여러분 다시 한번 말하지만 누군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. 그럼 자기가 직접 해야 돼요. 이거, 이거 진짜 맨날 나오는 클리셰야. 이게 뭐 그거잖아. 어, 나 너무 부끄러워서 나 이거 연애 편지 너가 전달해주면 안 돼. 이러다가 그 전달해준 애랑 그 상대방이랑 사랑에 빠진다니까. <laughs> 이거 클린트 미안하지만 에밀리의 핫도는 내가 가져가겠어. 그냥 잘못된 만남이 될 수가 있어요. 아, 클린트 너가 그 사실을 몰랐구나. 너가 그래서 지금 어, 목소리인 거라고. 클린트 자수정 나중에 주면서 제가 고백하겠습니다. 그녀를 뺏겠습니다. 뭐야? 우리 라이, 라이찡?
널 처음 봤을 때 믿지 못해서 미안하다고 하고 싶었어. 내게 하는 대우가 좋지 않아서 나도 조심스러워졌지.
맞아 라이쿤, 세상에 나쁜 사람만 있는 건 아니라고.
그리고 난 널 아주 좋은 친구라 여기고 있네. 참, 그 보여주고 싶은 게 있었지. 텐트 안으로 들어와봐.
그 동물 리택이 계속 생, 어 뭐야? 죽이는 거 아니야 이거 완전? <laughs> 아! 라이, 라이너스 널 믿었는데. <laughs> 아, 됐나? 잘 보이나? 아, 미끼 주는 거구나. 소리가 너무 약간 공포였어. 야생 미끼 제작법을 배웠습니다. 원래 여러분 차별당하는 게, 어? 아싸. 대박. 와, 오늘 무슨 날이야? 나 진짜 낚시 왕인가 봐. 와, 낚시로, 와, 이게 뜨네. 오늘 안 그래도 고대 열매 막 그거 잘 안 뜬다 이런, 이런 얘기하고 있었는데 그냥 떠버렸네. 아, 핵이라니요. 스타듀밸리에 핵이 어디 있어. <laughs> 와, 어쩐지 여기 와서 낚시하고 싶더라. 대박인데? 잔인하게 전설의 물고기 이렇게 어, 자, 이렇게 넣었습니다. 음, 아, 보기 좋구만. 그 전에 잊지 말자. 아, 오늘 얼음 축제라서 많이 이 애식기들 이거 일 안 하잖아요? 가볼까? 똑똑. 아, 역시 일 안 하는구나. 그러면 오늘 축제나 즐기자. 오늘 일 안 하는데 내일도 많이는 어차피 일 안 함. 와, 많이 근데 진짜 나랑 어떻게 이렇게 타이밍이 안 맞지? 꼭 내가 필요할 때. 아니, 많이 내가 무슨 농장 일주일 내내 가서 동물을 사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진짜 필요할 때만 이러냐. 필요할 때만. <laughs> 나 진짜 전생에 진짜 원수였나? 많이 일 좀 해. <laughs> 많이야, 일 좀 해라.
제발 일 좀 해. 많이 일해라.
오히려 내가 뭘 몰랐다. 어, 야, 뭐야, 되게 예뻐. 원래 이랬나 디자인? 어, 혹시 마법사는, 어, 마법사한테 인사하고 와야지. <laughs> 마법사, 이 바보. 라이콘! <laughs> 길을 막지 말라고, 이 새끼야. <laughs> 이제 보고 봐도 만나선 안 되고. 아, 진짜, 아, 진짜 이게 약간 가슴 찢어지는 약간 되게 슬픈 장면 아닌가요? 어? 여기 있다. 어? 아, 걔 필요 없는데? 돼지 귀, 근데 귀여운데? 어, 추위에 떨고 있을 불쌍한 동물들 생각하며 슬퍼라고 말은 하지만 가게는 오직의 비유는 마니지만 그래도 마니가 스스로 행복하면 됐지, 그치? 일 적, 적게 하는 게 좋지.
제발 일 좀 해.
어, 극한 기온은 몸에 무리를 많이 줄 수 있기 때문에 꼭 따뜻하게 입고. 어, 하비씨 왜 반말, <laughs> 왜 반말하심? 저 의사쌤! 우리 반말하는 사이 아니지 않아요? <laughs> 우리 이렇게 친한 사이 아닐 텐데. <laughs> 갈까? 아, 윌리. 아, 근데 이거 여러분 세 번째는 이거, 이거는 정말 능욕이야, 능욕. 아, 저 낚시 잘 안 해봐서 이랬는데 낚시 탁 하다 이기면 윌리가 헉! 나는 한평생을 낚시를 했는데 뭐지? 하면서 정말 눈물 지지 흘리면서 낚시 영원히 못하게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윌리를 위해서라도 그냥 어, 이번에는 최선을 다할게 해볼까? 맨날 이번 했는데. 아, 응, 그 바로 그대로야. <laughs> 그리고 낚시 이겨버릴 거야.
예, 좋습니다. 여러분, 올해 얼음 낚시 대회를 시작합니다.
<laughs> 윌리씨, 낚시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 낚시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옆에서 이제 낚시하기. 하나, 일단 하나 잡았고요. 아, 우리 윌리씨 너무 상처받으면 안 되는데 좀 쉬엄쉬엄 잡을까? 나 여기 있고 물고기 여기 있다. <laughs> 아, 아, 윌리씨 잘하셨어요. 잘하셨어요. 아, 물고기 벌써 두 개나 잡았네. 아, 여러분 진짜 질 수가 없어요. 지면 윌리랑 결혼한다. <laughs> 봐봐, 내가 벌써부터 지금 루이스가 이미 내 앞에 서 있잖아요. 제가 우승자라서 그렇습니다.
에, 자, 올해 얼음낚시 우승자를 발표하겠습니다.
뚜꾸뚜꾸뚜꾸뚜꾸. 와, 선 넘는다. 지면 윌리랑 결혼한다. 아, 진짜야? <laughs> 내, 몇, 내가 제가 몇 마리 잡았죠? 지면 윌리랑 결혼한다. <laughs> 미친, 잘 말도 안 돼. 근데 야, 나 여태까지 다 맨날 대충 할 때 한 번도 일 등 놓친 적이 없는데 진짜 어이없네. 근데 이거 들어라. 때려쳐! 안 그래도 근데 윌리랑 하트가 높긴 해. 아, 이게 뭐야. 이게 결국 윌리 사실 그때 그 미션 때문에 하트를 채운 거였는데. 아, 리테가 해줘요. 저의 눈을 위해서. <laughs> 윌리 리테가 알아보지. 낚시 커플 나쁘지 않아. 아, 오늘 늦은 시간까지 봐주신 분들 다들 감사합니다. 그러면 안녕, 유바.
나랑 결혼해 줄래?
아, 어, 왜 이렇게 싫지?
나랑
이 노래가 이렇게 싫은 노래였나? <laughs> 아, 킹자코 때문에 여러분 여기까지 들을게요. <laughs> 바로 컷.